세상 사는 거 그러더라. 나 잘난 맛에 사는 것 같아도 혼자 살 수 없고, 내가 못나 되는 일 없는 것 같아도 맘 써주고 위로해주는 친구들이 있어 세상 부러울 게 없더라. 가진 게 많아 남의 도움 필요 없을 것 같아도 철저한 외로움에 떠는 날 있고, 독불장군처럼 힘있고 당차게 몰아붙여도 두려울 때 있더라. 의지로 될 수 없고 믿음으로 할 수 없는 일도 함께하는 친구가 있으니 힘든 일도 거뜬히 웃으면서 할 수 있고, 걷기조차 힘에 겨워 주저앉고 싶을 때 친구가 지팡이가 되어주니 마음이 가볍고 무언지 모를 뿌듯함과 눈물겨움에 행복해지더라. 세상 사는 거 그러더라. 나는 괜찮아. 나는 잘할 수 있어. 스스로 나를 다독이며 힘을 쥐어봐도 용기란 놈이 쉽게 오지 않고, 힘내, 너는 할 수 있잖아 다짐하고 용을 써도 쉽게 눈물이 멈추지 않더라. 세상 사는 거 그러더라. 젊을 때는 외로움도 두렵지 않고 비탈길도 가시밭길도 혼자 갈 수 있었는데, 나이 들고 보니 혼자라는 거, 그게 엄청난 두려움이더라. 그 외롭고 험난한 길을 함께하는 친구가 있다는 것, 그것이 행복이더라. 세상 속 모진 바람 불어 눈물 나고 외로운 날, 친구가 있어 바람도 희망이 되더라.